안녕하세요. VR UI 디자이너를 위한 교과과정 연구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케인콘텐츠스쿨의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본 연구는 브이알 콘텐츠의 확장 전망에 따라서 콘텐츠 몰입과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VR UI 디자이너를 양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교육과정에 대해서 어, 고찰하려고 하였습니다. 어, 본 내용은 본교의 교육과정 개발 절차에 따라서 진행한 역량 체계에서부터 VR UI 개발 프로세스를 정립을 하고 어, VR UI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교육 내용, 특히 시뮬레이션 부분에 어, 중점을 두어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어, 우선 사전 연구로 브이알 콘텐츠 전망에 대해서 자료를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어, 가상현실 게임 이용자에 대한 어, 사용 현황을 파악을 하면은 어, 그 관련된 내용들을 점점 확장되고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게임 제작 및 배포를 담당하고 있는 업체에서도 에이알, 브이알에 대한 기술에 관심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해당 내용은 게임 백서 이공이공 이공이일의 결과를 참고를 하였습니다. 내용에서 보시면 앞으로 게임 업체에서 어, 참고하려고 하는, 도입하려고 하는 분야의 기술에 있어서 에이알, 브이알에 대한 기술이 뭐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브이알 콘텐츠에서 유아이 부분은 조금 더 관심을 많이 둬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어, 게임 자체에 대한 또는 브이알 콘텐츠에 대한 화면을 구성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브이알로 기술이 변화하면서 어, 유아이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에 대한 방법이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어, 사용자가 브이알 기기를 통해서 머리를 많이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움직임의 상황에서 유아이 요소들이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어, 사용성을 증대할 수도 혹은 어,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각적인 멀미 효과 방지를 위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브이알 콘텐츠에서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를 위해서 콘텐츠가 안전하게 놓일 수 있는 공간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를 통해서 Comfortable Content Zone이라는 것을 어, 구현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그 정말로 사용자들에게 편안함을 주고 있는지를 계속 시뮬레이션 해야 되는 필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대학에서는 어, 역량 체계를 개편을 했습니다. 어, 브이알이라는 기술이 사용하고 있는, 사용될 영역이 어, 비단 게임이라는 영역뿐만 아니라 어, gamification을 활용한 모든 컨텐츠 영역에서 이제 확장이 돼 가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기반으로 한 그 확장된 영역까지 활, 어, 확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보시다시피 게임 차세대 컨텐츠 제작이라는 역량을 추가로 어, 도입을 하였고요. 게임 개발 관리 역량은 게임 컨텐츠 제작 역량으로 변경하여 어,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어, 브이알 유아이 디자이너를 위한 교육과, 교과 내용을 보시면 어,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유아이 디자이너들이 보통 진행하게 되는 유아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아이 프로세스의 경우에는 어, 가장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어 발상을 하고, 물론 기획서를 기반으로 진행이 되겠죠. 어, 아이디어 발상을 하고 정보를 구조화하고 그리고 화면 설계하고 비주얼 디자인, 시뮬레이션 구현하는 과정으로 보통 이루어지도록 됩니다. 물론 과정에 따라서 계속 반복적으로 어, 수정 작업을 거치는 어, 구간도 있지만 어, 이것을 리니어하게 펼쳐보자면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형식에서 보시면 어, 업무 내용으로 보시면 어, 별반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여기 시뮬레이션 부분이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브이알 유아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뮬레이션 부분이고요. 이 시뮬레이션 부분에서 어, 유아이 디, 브이알 유아이 디자이너들이 어, 적응하기 위해서는 게임 엔진에 대한 활용력이 점점 어, 높아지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역량 단계에서 어, 프로그래밍에 대한 역량, 그 다음에 어, 이에 해당하는 콘텐츠 제작에 대한 역량, 그 다음에 차세대 콘텐츠라고 하는 브이알에 대한 이해 역량, 이 부분들이 동시에 사용 필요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어, 보통 유아이 디자이너들이 그래픽 디자이너의 성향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경우에 게임 엔진에 대한 학습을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교육, 교과 내용에 반영을 시켜서 어, 브이알 유아이 디자이너들에게 조금 더 강하게 학습을 시킬 필요가 있고요. 어, 더불어서 앞에 부분의 비주얼 디자인 단계에 있어서는 음, 기존에 사용했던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엑스디 같은 경우뿐만 아니라 어, 쓰리디 맥스나 마야 같은 쓰리디 모델링에 대한 tool, 기본적인 것들은 학습을 해야 할 필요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시각적인 효과를 나타, 어, 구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애프터 이펙트에 대한 부분들도 유아이 디자이너들에게 어, 점점 요구가 되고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VR UI 디자이너에 대한 교과에 대한 연구를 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